9월의 윤 과장입니다. 국수본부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오늘 국수본 특수단에서 브리핑을 했는데요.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노상원이라는 전 정보사 사령관, 지금은 민간인이죠. 이 양반의 수첩에서 정말 엄청난 것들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NLL에서 북의 유도라든지 국회 봉쇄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심지어 수사단을 하나를 새롭게 구성해야 된다라고 해서 인사안까지도 수첩에 나왔다는 거지 않습니까? 본부장님 맞죠?
이제 그게 뭐 구체적으로 실행된 일까지 모르지만 메모 내용에서 그런 내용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지금 이번 내란 사건의 핵심 주범입니다. 이 양반이. 햄버거집에서 현직 정보사령관과 군인들을 모아서 내란을 모의했던 자로 지금 의심받고 있잖아요. 그 사람의 수첩에서 나온 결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NLL에서의 북의 유도라는 이야기 표현이 있었는데 오물풍선이라는 표현들이 들어 있었습니까? 수첩에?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좋습니다. 수첩에 수거 대상을 일종의 격리한다, 체포의 의미로 이렇게 적혀 있다라고 브리핑에서 하셨습니다. 수거 대상, 즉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등에 대해서 수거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사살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너무 피사실을 해서 예, 어쨌든 지금 말씀하시는 게 거의 뭐 그 저희가 조사한 거와 부합합니다.
아니, 이 사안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네. 사실에 부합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좋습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란 모의에 가담했던 최소한 양보해서 봐주더라도요. 그 사람의 수첩에서 사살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것도 내란이라고 말을 못합니까, 우리가? 너무 한심하고요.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안가 CCTV에 대해서 영장이 19일 날 발부됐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럼 나름 일정한 분석이 이루어졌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본부장님.
지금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 이외에 안가에 대한 출입자원들이 많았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거를 위해서 의원님 말씀드린 CCTV라든지 또 그 당시에 그 참여했던 사람들의 뭐 수행원이라든지 해갖고서 필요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존경하는 앞서 여러 의원님들이 경호처장에 대한 질의를 하셨는데요. 안가를 담당하는 부서가 경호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경호처장에 대한 조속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이미 이 차례 조사를 했고요. 이후에
신병 확보가 필요한 거예요. 제가 볼 땐 본부장님.
예, 어쨌든 병원처장을 포함해서 경호실 관계자들에 대해서 지금 최대한 신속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요. 이번에 연수원도 계엄군이 왔다 갔죠.
네.
거기에서 감금과 통제 사실이 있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맞습니까?
제가 알고 있지 못한 사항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청사 내에 진입하지 않은 것으로 전 보고받았습니다.
네. 본의원실에 들어온 제보에 따르면 당시에 1박 2일로 수원연수원에서 선관위 승진 후보자 대상 교육과 강연이 있었던 건 맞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 내용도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잠시만 시간 좀 끊어주십시오.
네, 잠깐 확인해보고
아니 뒤에 사무총장님 이거는 너무한 거잖아요. 이 정도를 확인 안 하고 계엄군이 주둔했던 곳에 프로그램을 확인 안 했다는 게 지금 계엄 비상사태가 벌어진 지 한 달이 돼갑니다.
지금 그 내용이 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청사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다고 해서 그 연수원에 대한 문제는 특별히 예,
네, 일단 뒤에 아시는 분 앞으로 나오라고 하세요. 시간 끌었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분들도 그 부근에 교육이 있었던 건 맞는데 그날 교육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답변을 못 드리겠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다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확인해서.
아니 뭐 시간 가도 되겠습니다. 총장님, 제가 억지를 쓰는 게 아닙니다.
네.
선관위가 속해 있는 조직과 그리고 프로그램과 시설의 계엄군이 주둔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프로그램이 가동되고 있었어요. 1박 2일짜리로 91%, 90명이 참여하는 프로그램. 그러한 사실, 기본 사실조차 확인을 안 해오셨다라고 하는 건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계엄군들이 입출입을 막았다는 겁니다. 무전기를 들고 다니면서 통제하고 식사 마치고 들어가려는 인원들에 대해서 못 들어가게 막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왜 그런 걸 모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다 우리한테 보고한 게 다 허위인 겁니다. 선관위가 우리한테 보고 뭐라고 했어요? 계엄군 들어온 적 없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설로는.
지금
시설에서 들어가는 걸 통제하고 감금한 게 시설로 들어간 거 아닙니까?
예, 의원님.
총장님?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사실관계가 다르다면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예, 보고드리겠습니다.
사실관계가 다르다면 선관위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선관위 모든 직원들은 국회에 위증하고 허위 자료를 제출하신 거예요. 아니 이런 걸 보도가 된 걸,
실제적으로 계엄군이 저 청사 내에 들어가지 않은 것만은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 CCTV는 저희들이
아니 여기 보도가 나와 있잖아요. 이런 걸 제대로 확인 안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무전기를 들고 다니면서 연수받는 사람들 통제하고 입출입을 막았다는데 그게 감금이지 통제지 뭡니까 그럼 도대체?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와서 확인한다고요?
사람 전에 불러.
질의 시간은 끝났지만 위원장님 이 사안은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닌 것 같아서요.
네.
선관위 사무총장께서 선관위 지금이라도 바로 확인을 해서 우리 행안위 전체에게 보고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행안위 여러 차례 보고됐던 자료들이 다 허위인 겁니다. 이렇게 되면 위원장님께서 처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언론 보도를 보셨습니까? 아직 못 보셨습니까?
예, 아직 못 봤습니다.
예. 언론 보도를 보면 이 내용이 아주 그냥 이게 명백하니 입증될 수 있는 문제고 또 파악을 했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 문제를 회의가 끝나기 전까지 파악을 해가지고 자료로서 제출해 주시고 마지막 답변을 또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